아니, 왜 도대체 립이 먹을 게 없는 거야?
<laughs> 부유했던 시절 다
나 아직 1심이야. <laughs> 아, 2심이야, 아직.
카인 센터, 카인 센터 문다. 아, 씨발. 반응 존나 빠르네.
아, 쏘리.
아, 나 죽는다.
여기 보입니까?
야, 이거
아, 이거 죽겠다, 나도. 승철이면은. 살았다.
두 명.
야, 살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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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죠. 살렸 개피야.
내가 두 명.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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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나이스.
막았어.
나 카인 컷.
카인도 컷이야, 카인도 컷이야. 비행만 막으면 돼.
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비행 빠졌. 자이언트 필.
자이언트 온.
자이언트 필. 틀비 오른쪽. 미아 뒤에, 미아 뒤에.
알아. 아, 콕 빠졌어. 아, 네, 죄송해요.
아이씨. 오, 짜릿한데?
안 가도 되지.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뭐야? 아, 렉이구나.
여기 틀비.
네, 저도 좀 먹어봅시다.
잘 드시잖아요.
이쪽에 카인. 카인 물었다. 아, 씨발, 존나 빠른데, 이쪽이? 나 좆됐는데?
이게 뭐니? 그럼
한번 빼고 가볼게.
이거 한번 봐줘도 될 것 같은데? 네.
이거 그냥 타워 밀어라. 타워 밀어. 미안한 타워 밀자.
아, 사업이야, 사업이야. 나 버텨볼게.
나 봐줄게, 봐줄게. 카인 이렇게 써줘.
나이스.
여기 보입니까?
오케이, 오케이.
누나 그냥 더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바로, 우리 바로 왼쪽 가자. 바로 왼쪽 가자.
카인 이거 이쯤, 카인 이쯤이다.
슬슬 빼자. 슬슬 빼자. 슬슬 빼자.
카인.
나이스. 나이스.
중앙으로 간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이언트 앞에.
기다리세요.
제 번지 없다.
나이스.
좋아요. 좋습니다.
저건 버린다.
나이스.
여기 샬로. 샬로 이렇게. 아, 맛있꽁?
카인 왼쪽, 이쪽에 카인.
한 번만. 오케이.
나 공 있긴 해. 골목이 안 보이지만. 나 이렇게 돌아서 먹을게.
야, 이거 먹어. 카인 아예 집.
쟤는 여기 있다.
실비 센터. 아, 빼고. 얘네 여기 라인 밀 때 여기 조심해라. 이거 좋아하다. 내가 왼쪽 한번 봐줄게. 왼쪽 자 조심해, 미야.
일단 자네트 여기라서.
아, 잘했어. 어.
엘리 조심. 다시 봐줄게. 자이언트 한번 물어볼게.
그냥 물어. 이거 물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TN.
플로라스로 오면은 까비 뺐다.
여기 TN이다.
빠졌다. 좀 깊이 빠졌다.
카인. 실비 앞에.
이거 TN 한 번만 드려줘.
계속 보거든?
공지다.
빠졌다, 빠졌다. 그냥 빠졌다. 여기 있다. 아직 있다. 나이스, 나이스.
센터 라인 한 번만 밀어줘봐. 크게 돌고 오는 거 조심해봐. 야, 이거 저 자네트 쪽, 자네트 쪽, 자네트 쪽, 자네트.
왔네. 저 이거 안 죽거든요? 이거 혼자인 것 같은데? 비행 떴거든요, 비행.
예.
비행만 조심하세요, 비행만.
들어온다.
한번 떼어줄게.
샬럿 한 발. 쏜다. 별.
아, 까비.
탈락 판, 피.
자네트 개피.
조금 돌아야 되긴.
어, 나 죽는다.
TN 개피.
어, 죽었어.
안 들어오네. 옛날 소리긴 한데.
아, 이거. 대박.
쏘리, 쏘리.
저 공지다. 다 주고 빠져.
아, 궁 쓰지 말고 그냥 간을 봤어야 돼.
비행이었는데. 한 보지.
아, 미리 왔다. 자네.
나 여기 맞고 가도 돼?
나 왼쪽 갈게.
벌목 맞아, 그냥. 벌목 가주면 돼.
어래! 오, 미친데. 두 마리네.
자네트가 방이지? 방이네.
자네트가 방이라고?
방제하지, 쟤.
방이긴 방이지.
여기 틀비 계속 있다. 아, 틀비.
여기 센트리 앞. 카인 이쪽. 자네트 센터. 나
자네트가 왜
가자, 가자.
기어 아직 없다.
저라니?
기어 아직 없다. 우리 별똥별 한 발도 없다. 별똥별 한 발도 없어.
오케이.
이거 물어도 소용없어. 지금 빠져봐.
자네트 나 봤다. 빠질게, 빠질게. 뭘 조심해봐.
센트리 라운드 더 박아. 틀비 앞에, 틀비 오른쪽. 틀비 오른쪽. 팀 나받고.
궁 다 찾고, 스텔라 공항
자네트 여기, 자네트 여기.
TV 오른쪽.
나 별 두 발이야.
두 발. 오케이. 자네트 계속 민다.
팀 오른쪽.
이거 한번 볼게.
자네트 한번 물어봐.
일로, 일로 가봐, 가봐. 아, 글로 가면 들킨대, 너.
아,
자네트 쪽 물지. 아, 이거 천천히 해보자. 빼자.
그 자네트 물지, 자네트.
아, 그 가운데 말고. 이거 팀 집 보낸다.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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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비행, 비행.
아, 까비, 까비.
나 뒤에 개 많이 붙었는데?
뒤에.
아, 나 죽었다, 이거.
야, 이거 틀비 문다.
이거 무는 거 그냥 텔라가 무는 거 하고 나중에 후진입해.
여기 샬럿.
<laughs> 알았어.
어차피 이니시는 텔라가 훨씬 좋으니까.
까비.
아, 변이 빠졌다.
바로 딜한.
뭐지?
그래도 얘는 잘, 뭐, 한 번 들어가도 빠져나올 수라도 있는데, 백화는 한 번 빠져나오기.
자네트 옆에. 그냥 빠져.
왜 그러고 보면 텔라가 진짜 앵간 사기긴 사기야.
그렇지. 어느로 올랐나? 오른쪽으로 오는가 보다. 이쪽 틀비.
틀비 오른쪽으로 버린다.
나 오른쪽 가.
너 오른쪽 버린다.
근데 왼쪽 맞자?
오래 기다렸지? 올라와! 올라와!
안 된다, 이놈들아.
자네트 일로 간다.
자네트 왼쪽에 보였고. 오른쪽 라인 한번 밀어봐.
응.
자네트 계속 민다.
자네트 왼쪽에 보였고.
센터라인 계속 밀어.
여기 여기.
센터 와볼래?
예. 샬롯. 다 졸로 가.
둘 다 다 빠졌다. 애들 다 빠졌다. 라인 챙기자. 왼쪽 오른쪽 다 챙겨봐. 카인 내 앞에. 카인 센터. 자네트 가운데. 잡기당했고. 뿌리 한 번만 써줘.
꼬리 없어.
아, nice, nice, nice.
카인 센터, 카인 센터.
한 뺄게, 한번 뺄게. 뺄게. 미야, 이거 한번 먹어줘. 자네트. 애들 오른쪽 셋. 센터 라인 한 번만 밀어줘. 뒤로 돌아오는 거 모른다. 나 앞에 한 번 본다.
응.
샬롯 센터, 샬롯 센터.
탈론, 탈론.
너 들어왔다.
물렸다, 물렸다, 물렸어.
여기 둘.
물렸어.
TN 제 꺼낸다.
나한테,
뭐 많이 맞았긴 했는데.
카인 쪽. 빌려줄게, 빌려줄게.
뭐 많이 맞았긴 했어.
자네트 개피. 카인 넉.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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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나이스.
비행, 비행.
카인 넉이야, 카인 넉이야. 카인 넉.
뛰었어, 뛰었어.
이네.
너 뒤에 있어.
한 번 더 넣어. 나이스. TN.
나 스크리 맞는
틀비만 봐줘, 틀비만 봐줘.
틀비 잡기, 틀비 잡기, 틀비 잡기.
미친네. 틀비 봐줄게. 한 번 띄워줄게. 첨전. 와, 좆될 뻔했다. 한 번 뛰어봐. 내가 보고 올게.
나이스, 나이스.
휴!
방어인 것 같다. 방어 다 수호 가자.
방어? 아, 이게 뭐야, 이거.
나오는 거 살라.
싱크 없다.
빠지면서, 약간 빠지면서.
잡아도 돼?
오케이, 빼, 빼, 빼. 가운데 바로 먹.
전지 방어. 전지 방어다.
오케이, 오케이.
전지 방어 뭐야?
갑니다.
방어야, 방어.
방어, 방어.
야, 전지랬어? <laughs>
전지 방어. 오케이.
네.
욕심쟁이.
<laughs> 개대박이네.
<laughs> 미친 듯한 사기성.
여기 자네트 문다. 아, 안 오려나?
샬롯 중앙.
자네트 물었다.
뛰긴 하는데.
좀 먼데.
야, 가운데 가보냈어.
게이드?
와우.
이거 하나.
난 타워 갈래. 근데 조금 무섭거든? 이쪽에 총소리?
어디?
레킹 한 명 와줘.
일로 많이 돈 거 같은데?
그런 거 같다. 이거.
뒤 여기 있다, 이거. 여기 뒤.
예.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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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거 살려줘라, 이거.
나 와줘.
나이스.
나 별 쏠게, 별 쏠게. 봐줘.
자이언트 왼쪽에 있는데?
루트가 어디야?
들어가나?
선수, 아, 야, 빼지 마, 빼봐, 빼봐, 빼봐.
샬럿 한 번 더. 빨자, 빨자, 빨자.
잘 되겠다.
야, 탱커들 크면 될 것 같은데?
응.
미아 만렙 찍고.
오케이.
먹어.
너 먹어.
말렙, 말렙.
자이언트 왼쪽.
아, 나도 보프링밖에 안 남았어.
이거 한번,
나 허리 하나. 도장님 여기.
센터 한번 메워보자. 혼자 있는 거 저런 거 물고 싶긴 한데 좀 애매하긴 하다. 게임 때문에. 왼쪽에.
아니, 이 친구 통통불 안 맞네? <laughs>
오저, 오저.
왼쪽 여기 조심해.
무빙 보소. 안 되겠다. 나 루드빅 친구랑 붙어 다녀야지.
이거 가시로만 먹어봐. 여기 옆에 조심.
가시가 방금 썼지 말입니다.
친구 너무 많이 물려서 안 되겠어.
오케이, 아무거나 먹을게. 아, 그래. 틀비 오른쪽에 있고, 내 쪽에 없.
루드빅 수억이 다간다.
내가 여기 한번 보여줄게. 여기 있다.
오른쪽 조심해봐. 오른쪽 조심해봐.
눈만 봐, 눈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어,
계속 민다. 샬롯도 있다, 여기.
여기 크게 도는 거 조심해라.
응.
아, 나
쟤네도 오른쪽에서 물라고 하는 거야.
그 공성이야, 공성.
발소리, 발소리.
공성.
여기 애들 다 왔다. 오른쪽 라인 한번 밀어보자. <clears throat> 다 같이 빠지자.
그냥 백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먹어, 먹어, 먹어.
내가 뭐,
내가 쉬어볼게. <laughs> 금직.
<laughs>
<laughs> 금직.
걱정하지 마. 내가 뒤에 엄호해줄게.
<laughs> 시아는 엘리가 책임지고 있으니 걱정 말라고.
이거 주지. 오케이, 자이언트 저기 있다.
걱정 말라.
성정하나 보다, 나.
이거 근데 트루퍼 뭐야?
공지래?
공성, 공성.
아, 공지야?
자, 사냥 시작입니다.
여기 다 있다.
왼쪽 한번 물어본다.
얘 조금 무섭긴 한데.
왼쪽, 야, 왼쪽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센트리 박았다, 방금.
응. 이거 지나갔나 봐. 먹어.
왼쪽 라인 한번 밀어줄게.
틀비 중앙에 애도 있네.
여기 카인도 있다. 카인도 있어.
카인 센터.
이거 나 물러올 것 같은데? 이거 물러온,
나 여기 카인 있거든?
응, 응, 응.
틀비랑? 내 쪽 와봐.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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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승현아, 뒤에.
물었다.
나 크게 돈다, 나 크게 돈다.
자이트 잡는 중.
아, 이거.
그거 딜 각이 안 나와. 그거 딜 너밖에 못.
어.
카인 더.
자,
카인 물었어.
나이스. 비행 떴다, 비행 떴다.
비행 떴다, 비행 떴다.
여기 보입니까?
비행 아직 안 떴다.
찰론 더. 나
어, 이런.
카인 컷이야.
자이트 굴러간다.
자이트 온다. 자이트 온다.
간다.
이거 뒤에 틀비?
아, 씨발, 좆됐다.
아, 이거. 아, 그냥 위에 있었으면 안 죽었나?
뒤에 틀비 있었어.
그니까, 그래서 밑에 내려간 건데.
자이트 간다.
이렇게 되네.
천천히 해봐. 나 버텨. 나 돈다, 이거. 틀비 돈다, 틀비 돈다, 엘리 틀비 돈다, 엘리 틀비 돈다. 뒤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내
아, 이거 두 명 맞았다.
틀비 잡는 중.
아니, 괜찮아, 괜찮아.
틀비 잡는 중. 틀비 잡는 중.
하나 컷, 하나 컷.
자네 컷, 자네 컷.
나한테 두 명. 틀비 난가.
샬럿 다운, 샬럿 다운. 얘 승철 없을 건데.
틀비 없다, 얘.
어우, 나이스.
오케이.
틀비 보는 중, 틀비 보는 중.
찰론 먼저, 찰론 먼저.
샬럿 바비, 샬럿 바비.
저 넉이요, 저 넉이에요.
틀비 필, 틀비 필, 틀비 필.
땄다, 땄다.
잡았다.
트루퍼가 땄다.
틀비 진짜 필, 틀비 진짜 필.
<laughs> 엘리바 미친 거야?
미친, 씨발. 진념, 씨발.
아, 뭐야, 이거 어디가?
씨발, 진념이다, 진짜. 야, 끝내자.
아, 엘리 너무 믿음직해요.
아, 존나 웃겨.
면허를 어디서 따셨는지 정말.
아, 개웃기네.
와, 그거를 그냥 아주 뒤통수에 대고
TV 꼬라박기 해봤대.
아, 아, 너무 재밌었다. 나 진짜 거의 마지막 한타 때 지구 한 바퀴 했어.
비행이야.
계속 돌아.